오늘 그 회의 순서는 일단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돌아오면 간단간단 인사하고, 그 다음에 회장님 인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론 본회의 들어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인사 누구부터 할고?
그냥 들어.
인사 여기 우리부터 할까요?
신입 안 하고 봐.
우리부터 할까요? 우리 막내니까 우리부터 할까요?
그게 아니고
우리 보니까 우리 막내 회장님 먼저
그래, 가만 내가 아무래도 바쁠 것 같으니까
아, 네.
네.
우리 저 하나 김해
아니, 회장님부터 인사를 하셔야지.
네.
디코이부터 인사하고 돌아가면서.
인사가 아니라 자기 소 아니 자기 소개를 먼저 좀 하고 그렇게 그렇게 진행하자.
예, 예.
아, 안녕하십니까. 다 어른들이신데, 어, 저는 여기 고향입니다. 여기 태어나고 뭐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뭐 이 동네에 태어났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저희 그 김은수 그 형님께서, 예, 아, 박은수 그 형님께서 초대를 하셔가 왔는데 진짜 이런 활동을 동네를 위해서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은 있었습니다.
박은수.
근데 이게 와가지고 대충 들어간다는 자체가 부담스러웠는데 이게 그 어른들 모시고 동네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칠십 년 개띠 하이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영미라고 하고요. 사실 이 모임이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오라고 해서 <laughs> 친구가 오래 해서 일단은 왔고 또 총무님도 예, 모이시더 이래가지고 왔는데 이런 모임인 줄 몰랐어요. 어쨌든 간에 뭐 제, 제 의견으로서는 생각을 조금 해, 해볼 것 같아요. 일단은.
뭐를 모임에 참석한다 안 한다를.
너무 나이 어, 젊으신 나이 나이 어르신들이
자, 별, 별 것도
막 됐고
있으니까
없고요.
인사하고 인사하고 앉아서
어 아니 그 아니 근데 조금 부담은 갑니다.
신경 쓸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궁금하고 문제 있고 뭐 있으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끝까지 모셔드릴게요.
벌써 세 번, 세 번째가 됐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저는 여기 부영 오차의 부녀회장이고요.
그래, 니도 인사해야지.
예. 저 이제 저도 뭐 여기가 뭐, 뭐 한가를 잘 몰라갖고 오긴 왔는데 뭐 대충 듣기로는 신호의 발전을 위해서 한다니까 저도 신호 사람이고 완전 신호의 삶은 신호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 네.
제가 신호에 온 지가 십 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막 뭐있든 간에 발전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면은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제, 저, 저는 그 쥐띠입니다. 쥐띠. 육십 년생입니다. 이름은 김종미고요.
예.
네.
몇 살까지?
몇 살까지 얘기하면 너는 봐.
나이는 안 밝게 됩니다.
그래.
나이는 안 바뀌, 띠는 바뀌지.
뭐, 아, 반갑습니다. 그 여기도 다 여자들 활동하는 분이고 여기도 유일 아파트 분회장이고 여기는 이제 우리 소방위 총무님이고 저는 그냥 신호에서 그냥 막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김정년입니다. 나이는 육십다섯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방금 소개받았지만 신호 여성의용대 총무를 이번에 맡게 됐고요. 그리고 저도 여기 고향이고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고 그래서 어쨌든 신호 발전을 위해서 모이는 자리라고 하니까 저도 어쨌든 한번 힘을 보태고자 열심히 해보기 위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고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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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성함이 뭐라 했죠? 박현?
박현실입니다.
참고로 요래 분들은 우리 저 바르게 살기 위원 회원입니다.
네.
어, 제가 위원장을 맡고 있고 있어요.
네.
내가 가는데 다 쫓아올 겁니다.
네.
여러분은 잘 아시는 분이죠. 본토 사람 두 분 계시고 앞으로 사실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그래도 아주 애착 있는 본토 사람들 참여를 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 징계를 좀 썼으니까 참고하시고.
반갑습니다. 저 박대윤입니다. 저는 뭐 일단 이 발전위원회가 있으니까 저는 맨 밑에서 열심히 푸시해 가면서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경의의 한평규입니다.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멀리서 보면 부산시 그 저출생 혁신포럼의 강서 지회장을 맡고 있고요. 또 더 좁게 들어가면 강서신문의 강서 지회장을 맡고 있고 우리 또 친구 박응수 추천으로 여기 신호발전위원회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만나 뵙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게 또 좋은 자리에 참석해서 정말 영광입니다. 예, 저는 저 신호동 이번에 체육회장을 예, 역임을 했고 지금 현재 대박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로 뭐 저는 저 소방 여기 또 소방관도 계시지만 저도 의용소방대 그 수완 대응 전문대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생활안전협의회 명지지구대에서도 지금 사무국장을 좀 맡고 있습니다.
뭐 일단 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아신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또 다른 분 처음 뵙는 분도 계신데 참 이게 오늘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저는 어 신호에 지금 전입한 지가 십일 년 정도 됐습니다. 예, 원래 개정인데 그래서 신호동이 제이의 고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좀 저도 장사하는 입장에서 일단은 저도 뭐 나름대로는 제 성심껏은 봉사활동하고 있지만은 또 이 신호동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또 다시 신호 이제 이 다시 또 신호동을 다시 굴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도 저도 정말 좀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신호동에 십일 년을 있다 보니까 또 분명히 또 다른 동네 저는 이제 국제신도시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또 국제신도시 같은 경우는 동네 발전을 위해서 또 학부모님들이 이제 학부모가 많다 보니까 또 학부모님들이 어, 이 동네 발전을 위해서 아침부터 봉사 활동하시는 분도 많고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신호동은 제가 십일 년을 살아보니까 그 아직 이 신호동에 대해서 아직 좀 발전에 좀 약간 미흡한 면이 있어서 많이 아쉬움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뭐 여러 가지 또 생각도 해본 적도 있었고 또 이런 자리가 또 있, 있기에 한번 또 참석할 수 있어서 좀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이는 제가 팔십오 년생입니다. 얼굴은 칠십오 년생인데 네, 얼굴은 팔십오 년생입니다. 올해 마흔한 살이고 뭐 제가 제일 젊습니다. 네, 젊으니 뭐 혹시나 또 이렇게 또 이, 예, 모임을 하면서 또 제가 젊으니 좀 어떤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젊으니까 좀 더, 더 많이 할 테니 젊은 사람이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좀 그런 게 있으시면 또 시켜주시고 또 혹시나 좀 예의적으로 어긋난 부분이 있다면은 좀 너그럽게 좀 봐주시고 또 한번 이 뭐 이런 자리를 통해서 또 화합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낫다.
제일 잘한다.
저, 저는
예, 뭐 새로 오신 분도 있는데
사부장 모르니까네.
네, 망한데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 지금 사무국장하고 총무하고 맡고 있는데 사무국장은 자기였고 <laughs> 총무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보니까 이 쥐띠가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제일 그 만만한 이제 동갑내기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쁘신 가운데 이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 뜻과 마음이 맞은 모든 분들과 함께 좋은 주말, 좋은 음식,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무부장.
안녕하세요.
그 에어컨 좀 에어컨.
저는 계속 이때까지 하단 쪽에 살다가 난 여기 얼마 살는지 몰랐는데 직장 때문에 직장은 요 마침 여기 그 오션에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단을 출퇴근을 하다가 아 그냥 막 가깝게 또 이래 신호에 발을 들이는데 그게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외부로 무슨 행사를 이래 단체에 많이 가입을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젊음을 이 지역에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살았어요, 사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박응수 부회장 때문에 이런 단체에 들어왔는데 또 들어오고 보니까 또 예, 또 아는 고향 형님들도 많이 계시고 막 이래저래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안 하셨는데.
참고로 설계, 건축 설계 사무실.
이름, 이름 말씀 안 하셨는데.
예.
아, <laughs> 하만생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나는
어디서 왔습니까?
신호동에 이천이 년도에 요 우리 신호동에 옛날에 요 동네가 요 가운데 있을 때 그때 내가 들어가지고 지금은 그 오복통닭 앞에 세븐일레븐 그 집이 건물이 이제 우리 집입니다. 집이고 저 뭐 지금은 현재 방범대장을 맡고 있고 또 뭐 우리 박영수 씨를 비롯해서 요 또 우리 어? 바르게 살기 운동에 그 협의회에 같이 속해 있습니다. 속해 있고 뭐 저는 나이는 말띠입니다. 예, 그렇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없으면 내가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참 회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여러분들 정말로 고생 많았습니다. 그, 그리고 또 보니까 지난번 모임보다도 한 두 배, 세 배로 많이 온 것도 모든 게 사람들 보니까 다 얼굴 처음 보는 분이고, 저는 처음부터 여기에 이제 자리를 안착했습니다만은 저는 신호동에 들어온 지 거의 뭐 본토 비슷합니다. 개발하기 한 육 년, 칠 년 전에 들어왔으니까. 어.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지금 저 그 저는 경찰을 사, 한 사십 년 했습니다. 사십 년 하고 지금은 강서경찰서 그 재향경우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은 칠십구 명입니다. 그리고 또 그 신호 발전을 위해서 양 한 몸을 바칠 것을 각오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신호 발전을 위해서 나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은 박준영이고 나이는 오십 대입니다.
아, 했습니다.
<laughs>